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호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어쨌든 세계 그 게임인데 어쨌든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시작하면 이렇게 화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걸 한번 눌러볼게요. 뭐지? 어? 이 파란색은 뭐지? 뭐야? 어쨌든 계속 이거 할게요. 저는 이제 벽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부터 할게요. 좀 렉이 많이 걸리죠? 이거는 핸드폰이 이상한 겁니다. 죄송합니다. 피해자가 돼가지고. 근데 오늘은 바로 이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렉 때문에 잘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잘 안 돼가지고 그냥 또 터치로 그냥 와, 오토 터치를 해도 이게 느리네. 여기 보이시죠? 이 물 설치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120, 130개를 했어요, 제가. 이건 또 뭐죠? <coughs> 죄송합니다. 제가 가래가 껴가지고 이해해 주세요. 이렇게 가까이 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이게 물입니다. 나중에 그럼 어떻게 될까? 저 궁금하네요. 이 게임이 뭔가 브금이 없어서 뭔가 조용하게 되네요. 아, 지금 녹화할 때는 말을 많이 해야 돼가지고 말 안 하면 시청자들분들이 이게 뭐지? 아, 광고 보는 거여서 아, 뭐야. 이렇게 이런 거는 이거 말이죠. 누가 봐도 말. 아니네. 루돌프네요. 아닌가? 사슴인가? 사슴 같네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요, 시청자분들. 우리 강아지 여기 저가 침대에 있거든요. 그래서 강아지를 침대에 올렸습니다. 응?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 이건 뭐지? 응?
야, 내 비계 비지 마.
내가 그거 하고 있는 거야. 하고 있는 거라니까, 나? 다 하고 있는 거라니까? 어? 먹었어.
뭐라고? 진짜 뒤지고 싶냐, 너?
왜?
그거 모르는 척 할래?
제가 돈을 많이, 태양 이걸 누르면 이 전기가 한 개씩 올라요. 이런 것들은 뭐지? 아, 이런 거부터 할게요, 저는. 아니야.
나 목공풀 봤어?
이건, 아니, 몰라.
일로 와. 짜!
이렇게
일로 와.
벽도 하고, 저는 그냥 이런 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니야, 나 그냥 이거부터 할래요.
아.
알겠다. 아, 너무 오래 걸리네요. 아, 제가 아직 아이라서 현질을 못해요. 현질을 하고 싶어도.
잠자리다!
또? 잠깐만요. 아, 뭐야.
잠자리 맞잖아, 이거.
그건 지우개고. 아이, 아니, 아까 전에 우리 방에 잠자리가 한 명 있었거든요.
한 명? 명?
한 명.
한 마리 아니에요?
한 마리가 있었거든요. 제가 아직 아이라서 이런 것들이 잘 모르기도 하고. 액계 만들게? 응?
응.
이렇게 빨리 해볼게요. 나도 만들어줘.
안 돼, 양이 적어서.
아, 요것도.
그러니까 안 된다고.
왜?
양이 적어서.
아니야, 괜찮아.
아니, 내가 안 돼. 나 만들 거야.
그럼 나 조금. 아, 왜? 조금 나만 하는데 왜 다 하게? 어?
이거 짜오나 거의 다 써서 하는 거야.
일단 돈을 모으고 할게요. 나도 할 거야, 근데.
안 된다고!
그럼 나도 조금 나눠주던가.
아, 안 된다고!
알겠어. 이렇게. 죄송합니다. 우리 누나가 너무 시끄럽죠? 거의 코끼리야, 코끼리. 너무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아, 돈을 이 정도는 됐죠? 이제 이걸 해볼게요. 노가다 있음. 노가다 있어요. 이거 빨리 달냐? 천식가 이제. 이거 할게요. 이렇게. 어? 저 이건 뭐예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지금 이 외계인 이 병을 아는 사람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날아다니는 병. 너무 힘들다. 아, 이제 벽 할게요. 벽. 벽도 해야 되니까. 뭐지? 이건 뭐지?
이거 지금 제가 누르고 있는 거는 이것도 1745인데 제가 또 누르고 있는 거는 1745네요. 이것도 둘 다 똑같네요. 물은 너무 많아요. 근데 그래서 물부터 해야지. 그러니까 뭐야 이거. 아, 이거 한 거 너무 싫어요. 이렇게 물부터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렇게 내리면 상점 한번 가볼게요. 상점에 3개. 아, 아이씨. 아니네. 뭐 할 게 없네요. 저는 지금 43, 15천, 저, 전, 이거 살게요. 이렇게. 이제 빨리 할 거예요. 이렇게. 저는 이제, 이렇게. 이제, 와, 이제 오터치 그거, 이제 그걸 썼는데, 신우님은 이렇게 이제 썼는데, 완전 빨라. 와, 실화냐, 이거? 와, 900이야. 이제 1000이 가까이 돼.
제발. 7, 8, 9. 999. 이야, 1000이다. 와, 드디어 1000이야. 이제 그거, 오터치 그걸 쓰고 있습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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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오터치 하고 있어요, 지금. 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이 게임 너무 오래 걸려요. 막 3탄, 2탄 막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제 물이 한 번밖에 못해요. 아, 나 이거 좀 이렇게 눌러야겠다. 두 번밖에 안 눌러. 레벨업 같은 거 없나? 레벨업. 그래. 요걸로 하자. 오케이. 아, 뭐야. 아. 아. 가자. 오케이. 이거 했으니까. 두 개씩 오른다. 일단, 실화냐. 한 번 더 해야 된단 말이야? 이거 보자. 잠깐만요.
이렇게 갈게요. 됐다. 얘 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한 개씩 올라? 저 왜 한 개씩 올라죠? 나 여기서 이거 했는데 뭐지? 그래서 저는 이건 할게요. 제가 지금 졸려가지고 영상을 하고 잘 거거든요. 이렇게. 와, 잘못 눌렀어. 오케이. 아, 뭐야. 끌게요. 어우, 짜증나. 아.
이렇게 갈게요. 와, 256. 와, 미쳤다. 뭐야. 이렇게 하고 딱 256. 이게 바로 남자야. 많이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눌러. 저게 10만까지 가면 저거 이제 안 할게요. 이렇게 이제 아니다. 조금만 더 있을게요. 됐다. 아니다. 2만 간다. 2만. 됐다. 2만. 이제 막 사도 된다. 아니네. 저 이제 끌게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을 줍니다. 안녕. 안녕.